광고 같아, 광고.
어떡해, 너무 무서워. 어떡해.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하동에 아시아에서 가장 긴 짚라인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금오산 정상에 올라가서 출발을 하는데 총 길이가 삼천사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오늘 거기에 가서 짚라인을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하동 짚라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약했습니다.
화장실 이용하시고 옆쪽에 카페에 앉아 계시면 한 시에 저희가 불러드릴게요.
네. 한 시에 출발하나요, 여기서? 아, 예, 알겠습니다. 나는 이게, 이게 조금 그, 그렇겠다.
아, 그러니까.
뭔가 무게에 따라 색깔을 나누니까.
응.
분명 고형이다.
두 분씩 서주세요. 인원 파악만 할게요. 가방은 이용이 안 되시거든요. 가방은 여기 보관함에 놔주시면 되고 휴대폰 자키는 저희 포켓 주머니가 있어서 거기 넣어놓으시면 됩니다. 자, 한 분씩 체급 재실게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손님. 뭐 자꾸.
M 플러스요.
예.
뭐야?
M 플러스.
진짜? 어, 나 노란색.
노란색.
아, 근데 여자한테 안 좋다.
어떻게 쓰는 거지? 뒤로 오실게요.
어, 어, 안 들어가.
야, 근데 뭔가 광고 같다.
검은 거?
연두색 갈래? 연두색깔?
연두색.
어. 율서. 광고 같아, 광고.
광고.
그렇지 않아?
안전모.
어. 약간 동굴, 동굴 속에 뭐 약간 작업하러 가는 것 같아.
응. 응. 응.
손목의 밴드는 반드시 글씨가 보이도록 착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정상에서 회수할 때까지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밖으로 나가셔서 트렁크에 장비 실어놓고 몸만 버스 탑승하시면 됩니다. 밴드만 보여주시면 알맞은 장비를 나눠드릴 겁니다. 안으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아, 떨린다.
떨려? 맞아.
떨린다.
와, 무겁다.
아, 이거 미니버스 타고 가네.
어.
팔백칠십오 미터입니다. 팔칠오. 차량으로 출발지까지 이동 시간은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예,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타고 이동해서 짚라인 타러 가는 건 처음이지.
맞아.
자, 오늘 예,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단 내려가실 때 조심해서 내려가세요.
민경 M.
L.
어, M 플러스.
자, 또 L 오세요.
손님이에요?
자, 엠플 한 번 더. 엠플.
와, 일상.
우와.
와. 오, 미쳤다, 미쳤다.
높다, 높다.
여기도 장비 넣으셔도 됩니다. 아, 저쪽에 안 가셔도 돼요.
네.
네.
네, 컨테이너 앞에 여기도 장비 가서 사진도 찍고 구경 좀 하시고 한 번씩 읽어보고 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비는 뒤에 검정 장판에 놓으시고 저 안에도 있고 저, 아, 저 안에 불이 안 나와요.
재밌겠다.
와, 민경.
아.
출발할 때 진짜 빡세겠다, 저까지.
어.
맞지? 진짜 완전 내리막길인데?
너무 내리막길인데? 어떡해?
와.
지금 바람이 맞바람이라서 별로 안 빨라요. 맞바람이 불어서 지금 느린 상황이니까 내려가실 때 자세를 뒤로 바짝 기대서 바람을 좀 안 맞게 타셔야 정상적인 도착이 가능하시고, 그러니까 와이어 같은 데 닿지 않도록 어깨 넓이 정도만 다리를 벌리고 도착해 주시면 됩니다. 총 네 개 코스 탑니다, 여러분. 삼,
와. 와, 빠르다, 빠르다. 와.
역시 마지막에 타면 안 좋은 것 같아. 어떡해, 너무 무서워. 어떡해. 자세를 바짝 붙이라고. 어떻게 붙이란 거야? 나 알려줘.
와, 빠른데? <laughs>
무섭다고 했다.
예. 오케이, 먼저 올라오시고요.
네.
머리 조심하세요. 니가 더 무섭습니다.
와, 높네.
Let's go!
오, 화이팅! 우와! 와, 좋다!
아.
그냥 아파요?
어, 어.
아파요? 네, 발 딛고 배 잡으시고 머리 옆으로 일어나시면 됩니다.
어, 네. 몸이 저는 돌던데 돌아도 상관없어요?
그게 내려오세요.
네. 네.
협곡에서 바람이 불면 그 바람 흐름 때문에 자연적으로 도는 겁니다.
네. 아, 자연적으로. 아.
고객님, 저희도 타고 내려올 때 돌아요.
재밌다.
와, 재밌더라.
어, 근데, 근데 막 심장이 붕 뜨는 건 없어서 좋다.
진짜 재밌더라. 어, 그렇게 또 무섭지도 않아.
응.
그냥 나는 생각, 아니, 이게 니는, 니는 엄청 빨리 갔는데 나는 엄청 느리더라.
아니, 엄청 안정적이지 않아? 아니, 우선 니는 뺑글뺑글 돌더라고.
어, 갑자기 돌길래 이거 돌아도 되나 해가지고 놀랬다.
어. 나, 어, 난 왜 돌지? 저게 더 재밌어 보이는데 하고.
네, 장비 요 위에 올려두시고 편안하게 기다려주세요. 네, 이번 구간 가장 길고 느린 구간이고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분 삼십 초 정도 걸립니다. 셋, 둘, 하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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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까마귀다. 안녕. 아.
자, 장비 제가 들고 가니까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삼, 이, 일, 출발!
아!
셋, 둘, 하나, 출발. 오, 낙하산, 오.
그러니까 더 재밌는데?
아!
어.
머리 쭉 펴마시고 옷도 천천히 벗으시면 돼요. 옷.
근데?
일 번 코스가 제일 재밌었다.
어. 아니, 일 번 재밌었고, 이 번도 재밌었거든?
어. 어.
삼 번부터 난 좀 시시했다.
삼 번은 짧았잖아. 여기가 사진 그거라고?
어.
장난이 아니지.
어, 이시, 이션 두 개네.
어, 진짜네? 오!
어.
A 코스 타고 나서 진짜 눈물 나는 거야. 처음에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흩날리는 거야, 이렇게.
응, 응. 응, 응. 나도.
어, 아니 눈물 나더라. 눈물 맺히더라.
그, 그 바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그러다가 끝나면 좀 다리 후들후들거릴 줄 알았거든? 근데 없어.
그러니까 이, 이건 안 무서운 게 아니고, 그 아까 버스 타고 올라갈 때 그때가 좀 긴장감이 있어서 그렇지.
아, 또 탈 수, 어어, 어어. 거기서 포즈 잘 취했나?
나 그냥 만세했는데. 야, 발발발.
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사진은 구매 안 했습니다. 뒤에 배경이 없이 그냥 와이어 줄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 번 타는 걸로 부족하다. 이거는 두 번까지는 타도 될 것 같다.
아, 어,
다음에 한 번 또 더 타자.
어.
너무 재밌긴 했는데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
어. 아니, 나는 좀 더 있잖아.
어.
내리막길이 좀 이렇게.
응, 응. 느리지 않더나.
어.
처음 첫 코스에서 이렇게 떨어질 때는 좀 빠른데 그 뒤에는 다 느렸어 그냥.
응. 어, 맞아. 다음 목적지는 어디죠?
맑은 날보다 비 올 때 한번 캠핑 해보고 싶었는데 우중 캠핑하러 갑니다 지금.
이거 안 찍어?
예.
어, 그래?
안녕하세요. 다 여기 사는 고양이들이에요?
네, 키우는 고양이.
어...
아, 어, 나.
보통 고양이 중에서 큰 건 순놈, 작은 것들은 암놈.
네. 암놈. 어, 같이 안내해 주는 것 같다.
일, 이, 삼, 사, 오 번이거든요. 이 중에서 고르시면 돼요.
어, 여기로 그러면.
네. 여기 설명드릴게요.
네. 아.
아.
자, 불 켜는 건 여기 멀티탭에 이거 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다른 곳은 여기 있는데 여기 녹색 불 들어오면 작동하는 겁니다.
네.
자, 여기 이제 온수풀 수영 애들 있거나 어른들 중에 써도 돼요.
네.
공용 주방, 버너, 가스, 종이컵, 젓가락, 소금, 후추.
네. 네. 이거는 장작을 한 사람들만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장판 불도 들어오고. 근데 캠핑을 많이 다녀보진 않았는데 글램핑보다는 캠핑에 가깝다고 하네요. 각종 비품들 다 구비돼 있고 고양이도 구비돼 있고. 아, 여기 있는 텐트들 전부 다 사장님이 직접 설치하신 거래.
응. 어, 진짜?
어.
아, 아니, 이런 것도 그럼 다 만드신 건가?
여기 나무 데크 이런 것도 다 직접 하시고 텐트도 전부 다 직접 하셨대.
음.
네?
확실히 이해 못했어. 다시 말해줘.
이게 뭐, 우와, 맛있겠다.
거잖아. 굉장히 부담을 주는 이야기인데 대답도 못하고 그렇다고 거절을 칼같이 하는 성격도 아니다 보니 거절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오징어 게임. 감자에다가 이제 쪽자 하듯이.
재밌겠다.
근데 침이 있어야 되잖아. 네모난 거.
어?
<laughs>
그럼 나는 별, 별 해볼게.
네모 됐다.
어?
깔끔하게.
어, 유진이 살았다. 난 죽었고. 다시.
음.
제일 어려운 거 해볼까?
우산아 저거?
응.
고난이던데 이건.
하자, 그럼.
응, 됐다. 되고 있다.
나도.
아!
죽었나?
아, 우산은 어려운데.
아! 아, 죽었다!
<laughs> 음, 매콤하네.
점점 매콤하다. 이거 먹어봐.
교회가 또 저것도 젊으실 수도.
했겠네요. 그때 그 판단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혼도 안 하려고 해서 그냥 소용으로 살아야겠다.
어, 이왕이면 코를 바꾸요.
어제 숙소 오는 길에 동물원하고 관람차하고 뭐 아쿠아리움 같은 게 있더라고요. 거기에 한번 들렸다 넘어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어, 펭귄이네?
펭귄 왜 바깥에 있어?
근데 물이 없나? 아, 리모델링 중 공사 완료되기 전 임시로 이거치는 임시 거처 털갈이 중이래.
아니 근데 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다. 맞지? 너무
어, 방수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털갈이를 합니다. 털갈이 시간 체온 조절 불가능 수영을. 아,
잔다.
이게 엄청 귀여운 게 보고 있다 지금.
어? 야! 아 귀여워.
예.
너무 어?
어. 와.
아, 왜 낚시인가? 어?
어? 쥐 아이가?
쥐야? 쥐가.
쥐인가 보다.
우와.
마라.
마라탕?
마라탕?
똥 싼다 먹으면서. 뭐야? 예.
어디?
그게 강아지처럼 앉아있는다. 아, 여기서 똥이 아니라 꼬리구나.
아, 꼬리가 엄청 짧네.
와, 목사 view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그니까.
코가 되게 길다.
어, 코 진짜 길다. 아니, 쉰다고?
한시도 쉬지 않고 나무 타고 왔는데 더 좋겠네.
진짜? 체력이 무한인가? 안녕, 사주마. 어, 인사하는데? 봤나?
어.
일났다, 일났다. 우와,
우와.
크다.
여기서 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너 먹어. 아, 귀여워. 어, 머리 강아지 같다.
그러니까
어, 귀여워.
기지개 편다.
어, 귀여워, 귀여워.
우와, 아까부터 안 쉬고 있는 거가 걸려.
이렇게 지나간 거야. 어.
진짜 무한 체력이네. 처음에 아라마루 동물원까지 다 봤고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삼천포에 맛있는 김치찌개가 있는데 그거 말고 냉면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날이 더워서 시원한 거 먹어야겠어.
어.
냉면도 괜찮아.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물 두 개랑요, 만두 하나 여기.
만두 하나. 물 두 개 만두 하나.
네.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동에 있는 아시아에서 가장 긴 짚라인을 타봤습니다. 처음에 긴장했던 것 치고는 첫 번째 코스 외에는 무서운 건 없고, 그 처음에 올라갈 때 이제 그 버스 타고 올라가는 과정이 기, 어, 긴장 때문에 이제 막 막상 타면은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그때 약간 긴장감을 만들었던 것 같아.
다음 여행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